한 아이템으로 하루에 4,500까지 찍은 적은 있어요.
<gasps> 택배 나가는 스케일이 달라요?
정말 좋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올려요. 살짝 낮춰요.
제가 이거 다 적으세요. 빨리 적으세요.
<laughs> 하면 돼요. 그런 다음에 올리세요.
<laughs>
훨씬 돋보기에 많이 뜨고 그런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되거든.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니 한번 믿어볼래? 돈 많은 언니입니다. 저 혼자만 있는 게 아니고 제 옆자리에 새로운 분이 <laughs> 계시죠. 첫 번째 인터뷰 2가 나타났습니다. 개인적인 친분을 이용해서 제가 꼭 모시고 싶었던 대표님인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인스타마켓 하이진주를 운영하고 있는 하이진주 대표 박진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인스타마켓 하신 지는 몇 년 되셨죠?
애기 임신하면서 조금씩 준비를 하기 시작한 게 5년 정도 됐는데 제대로 한 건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혹시 그 전에는 비슷한 일 하셨어요? 아니면 다른 일 하셨어요?
디자인 일을 했어요.
아, 디자인.
서양화 전공을 해서
처음 인스타마켓을 시작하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으실까요?
제 일상을 좀 올리다가 너도 나도 좀 예쁘게 좀 찍는 걸 보고 나도 저 정도는 할 수 있겠다 해서 음식 사진을 막 찍기 시작했어요. 신혼 일상, 막 신혼부부, 막 밥상 사진 이런 걸 한창 많이 찍기 시작해서 팔로워가 막 조금씩 늘기 시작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릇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서 그릇을 처음에 만들기 시작한 거죠. 1,000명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때 한 30개 정도를 팔렸거든요. 그때 당시 30개는 너무 적은 거였죠. 내가 생각했을 때.
그쵸. 처음에는 막 엄청 많이 팔릴 것 같으니까.
30개는 엄청난 자신감을 가지고 시작했는데 30개 정말 창피했죠.
맞아, 맞아, 맞아.
택배 아저씨한테도 무시당하고. 이제 좀 후기도 좀 받고 regram을 한번 해보고, 그 당시엔 regram이 되게 활성화가 돼 있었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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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regram을 한번 더 하고 협찬을 한 두세 명을 해드렸어요.
맞아요.
그 당시 이제 음식을 좀 잘하는 사람들, 사진을 좀 잘 찍는 사람들.
네네.
그 다음 2차 마켓 때 50개가 들어왔어요.
오, 많이 팔렸네요.
아, 50개도 적죠.
<laughs> 지금, 아니, 물론 지금 기준에서는 그렇지만, 그래도,
<laughs> 아, 그렇죠. 지금 기준에서는 그 당시에 50개도 와, 많다.
맞아, 맞아.
그 당시에 50개도 손으로 송장을 다 썼어요. 손목이 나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저도 1000명일 때부터 마켓 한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대표님은 팔로워가 어느 정도?
2.3이면 얼마인가요?
네, 23,000.
<laughs> 23,000인가요? 네.
23,000명이고, 혹시 가능하시면은 정확히는 아니더라도 현재 한 매출 규모나 한 달에 나가는 택배 수라든지 이렇게 좀 힌트를 주실 수 있나요?
월급 이런 개념이 아니라서
그쵸, 맞아요. 그리고 기복이 심하죠. 달마다.
어떤 걸 파느냐에 따라 그 달마다 좀 다르니까 이게 참 많게는 한 아이템으로 하루에 4,500까지 찍은 적은 있어요.
우리 너무 심해요, 사실은. <laughs> 아, 매출 4,500.
네.
대박. 근데 제가 샤무실 쉐어회사 알잖아요.
네. 네.
대표님은 택배 나가는 스케일이 달라요. <laughs> 맞아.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먼지 구덩이에 쌓여서 그냥 박스 테이프 뭐 한 열댓 개 쓰고 <laughs> 얼굴에 막 뾰루지 올라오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사실 인스타마켓은 우리가 이제 보여지는 거는 좀 화려해 보이잖아요. 근데 조금 힘드셨던 점들 있으실까요?
그때는 집에서 시작했을 때 또에다가 박스 다 테이핑해서 쌓아놓고 방에서 막 그릇 포장해놓고 그리고 새벽에 막 상담해주고 한 4시간 쪽잠 자고 다시 일어나서 슈 케어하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사람들은 앉아서 돈 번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않은데.
사실은 이런 보이지 않는 이런 <laughs> 발버둥이 되게 많은데
남이 한다고 해서 저거 잘 팔려서 아, 나도 저거 갖고 와서 팔아봐야지, 그런 제품은 전 절대 하지 않아요. 제가 인스타 마켓을 하면서 철칙이 있어요.
이런 게 중요하죠.
내가 만약에 사용해보고 괜찮은 걸 인스타에서 먼저 검색을 해봐요. 그리고 많이 판매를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거 먼저 검색하고 많이 판매하면 절대 판매를 하지 않아요.
맞아. 근데 우리는 좀 반대로 가지. 남들은 잘 파는 거 파는데.
그리고 가격이 많이 무너지지 않는 거.
맞아.
내가 마음대로 가격도 책정할 수 있고 판매력도 높일 수 있고 이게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처음에는 식기류를 파셨잖아요. 지금은 주로 어떤 제품 팔고 계시죠?
아, 지금은 거의 만물상이죠. <laughs> 식기류를 팔다가 이제 아이를 낳고 나니까 이게 저는 그래요.
음,
제가 필요로 하는 제품들을 거의 판매를 하는데 시우가 이제 커가면서 필요한 제품들을 단계별로 이렇게 판매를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사실 시우가 크니까 시우한테 필요한 제품들이 거의 많이 없어져요.
맞아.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생활에 필요한 제품들, 생활용품들 광범위해졌어.
어, 어.
내가 필요한 제품들을 팔다 보니까 너도 나도 필요한 제품들이 많아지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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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좀 판매력이 좀 많아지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혹시 하이진주 사장님만의 제품을 select하는 그런 노하우 같은 게 있을까요?
저도 마켓 이용을 되게 많이 해요.
맞아요. 진짜 많이 해요.
저도 되게 많이 이용해요.
이 대표님은.
저도 좋은 제품을 팔려면 많이 사야 돼요.
<laughs> 맞아.
예를 들어서 지금 폼클렌징을 제가 정말 많이 팔았거든요. 폼클렌징을 팔려면 이런저런 폼클렌징을 정말 많이 써봐야 돼요.
음,
저 폼클렌징 거의 10대까지를 써봤거든요.
음,
블로그 마켓도 많이 검색해보고 많이 보고 먹어보고 먹는 것도 많이 먹어보고 팔기 전에 정말 좋은 거다 싶으면 지인들 먼저 많이 나눠줘요.
음. 먹는 거 진짜 많이. 아, 맞아요.
솔직하게 이제 이게 좋다 나쁘다 얘기해줄 수 있으니까 정말 친한 지인들부터 저는 다 나눠줘요. 저는 아낌없이 좀 베푸는 스타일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은 처음 마켓을 한다고 했을 때 아깝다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그게 정말 이 사람도 도와주고 저 사람도 많이 이제 마켓하고 싶다고 해서 많이 도와줘봤지만 아, 이거에서 얼마 남겠어?
투자 같은 거를. 음,
저거에서 얼마 남겠어? 아, 별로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으로 하면은 절대 안 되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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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진 조금 더 붙여가지고 팔았다가 실패하는 사람들 많고 베푼다는 생각으로 한두 개는 그렇게 좀 판매를 하면 다가오는 사람들이 조금 많아지니까
맞아요. 약간 그러니까 미끼 상품의 개념인 거죠.
그런 게 좀 필요해요. 그래서 도서 상품 이런 것들로 사람들이 좀 미끼 상품으로 좀 많이 딱 진짜 안 남은데
도서는 진짜 안 남잖아요. 지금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조언해주고 싶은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제가 처음에 인스타 시작했을 때 가장 어려웠던 게 글 쓰는 거였어요.
음,
인스타 마켓 정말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피드를 계속 정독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어투가 있잖아요. 그 사람, 그러니까 한 사람 블로그나 한 사람의 인스타를 가면 어떤 어투로 쓰는 그런 방법들이 다 있어서 아, 나도 어떤 느낌으로 써내려가야겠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자연스럽게 그 쓰는 속도가 늘더라고.
그리고 스승 채널의 중요성인데요, 여러분.
어, 어.
벤치마킹 할 만한 분들을 찾아가지고 내 것화 시키는 작업?
응, 응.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 인스타 마켓을 아무리 내가 잘하고 싶어도 그 사진 하나 감성은 못 따라가는 것 같아.
그럼 그거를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나는 센스 없어서 안 돼라고 생각하는 진입장벽이 사실은 사진이거든요.
톤의 문제야. 사진을 잘 찍고 못 찍고가 아니라 톤의 문제야.
맞아요, 맞아요.
저는 다 아이폰으로 찍고 아이폰 자체로 보정해요.
그죠?
정말 좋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네.
정방향으로 찍고 아이폰 자체에서 밝기를 살짝 올려요.
음.
거기서 채도를 살짝 낮춰요.
<laughs> 아, 잠깐 이거 다 적으세요.
그런 다음에 <laughs> 거기다가 제일 끝으로 가면 선명하게가 있어요.
빨리 적으세요. <laughs>
선명하게를 살짝 20% 주세요.
이거 너무 꿀팁 다 공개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 돼요. 그런 다음에 올리세요.
아낌없이 이런 팁을 또.
저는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항상 뒤에 닦아주세요.
<laughs> 닦아야죠, 닦아야죠.
<laughs> 항상 닦아주세요.
인스타마켓 자체 링크 안에서 판매가 안 되잖아요. 대표님은 어떤 식으로 결제를 하고 계신 거예요?
기간을 정해놓고 할인으로 판매를 하는 제품들은 저희가 블로그로만 판매를 하고요. 매일매일 당일 출고가 가능한 제품들은 저희가 자사몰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공구는 한 달에 몇 건 정도 진행하세요?
거의 일주일에 3건?
일주일에 3건이면은 적어도 한 달에 10개에서 12개 아이템을 대표님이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런 거는 주로 어디서 찾으세요?
주로 뒷면? <laughs>
<laughs> 그쵸.
솔직하게 상품 뒷면? 다이렉트나 카톡으로 정말 많이 와요.
아, 그 공구 제한.
제안들이. 근데 제가 그런 거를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거는 정말 많이 해요. 그럼 그 안에서 정말 내가 사고 싶었던 제품들은 나도 받아. 받아서 나도 사용해보고 그런 제품들은 간혹 하나씩은 해요. 별로 경쟁이 되지 않는 것들은 하지 않고 시중에 내가 그냥 직접 구매를 해보고 사용해보고 괜찮은 것들은 뒷면을 보고 제가 전화를 해요.
맞아요, 맞아요. 대표님 철칙은 거의 내가 써보고 좋은 거 있으면 그거를 이제 판매한다.
그 업체에서 준 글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글이랑 써보고 좋아서 갖다가 쓴 글이랑 딱 표시가 나.
근데 그러면 그거는 소비자들도 확 알거든.
그러니까 확 알아. 얼마 써보지도 않고 저도 사실 그냥 한번 팔아본 적이 있어요. 몇 개 안 팔린 거야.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안 하게 되더라고.
사실은 온라인몰 하시는 분들이 이런 오프라인 매장을 갖고 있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대표님은 좀 그거를 찬성하는 스타일이 아니면은 하지 마라.
대면 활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하셔도 되고 대면 활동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은 굳이 하지 마세요. 대화하고 막 만나고 이러는 거 나 좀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걸 저도 사실 쇼룸을 했다가 그 당시에는 막 제작 활동하고 뭐 하고 택배 싸고 하는데 그 공간 활용하는 걸 너무 낭비하기도 하고 해서 저는 쇼룸을 접게 된 거였어요.
너무 좋아하죠.
근데 다시 이제 쇼룸을 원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동탄에 손님들이 너무 많고 하다 보니까 다시 이렇게 열게 된 건데 저는 사실 지금 너무 좋아요.
대표님도 처음에 쇼룸 할 때는 되게 인테리어랑 이런 데 시설비를 되게 많이 투자하셨는데 여기로 오실 때는 그걸 확 줄였죠.
제가 셀프로 했어요.
셀프로 하고. 완전. 근데도 제가 만약에 이따가 한 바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되게 예쁘거든요.
저는 손으로 하는 건 다 자신 있어요. 망하면 <laughs> 우리 라이크솔 사장님이랑 셀프 인테리어로 다닐 거예요. 오한마 있어요. <laughs>
무언가를 시작하려고 이제 마음 먹으신 분들이나 잘 안 되고 있는 분들한테 또 한마디?
나는 팔로워 늘리고 싶어서 팔로워 좀 많은 사람들한테 가서 일부러 소통하고 사진도 일부러 막 예쁜 데 가서 먹고 일부러 예쁜 거 좋은 거 사고 지금 여기 입점하신 분들도 어떻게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물어보면 많이 하시는 분들 댓글도 달고 서로 소통하려고 그렇게 많이 노력을 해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
맞아요.
광고 이런 것도 돈도 1도 안 되는 거야. 그런 팔로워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 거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댓글 한번 달아주고 그런 게 훨씬 돋보기에 많이 뜨고 그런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되거든.
지금 대표님이 계속 뭘 강조했냐면 내가 일부러 뭘 했다, 일부러 뭘 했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 어느 것 하나 그냥 뭐 운이 좋아서 되거나 이런 거는 없고 다 노력을 그만큼 많이 하셨던 거잖아요.
망설이지 말고 내가 생각했을 때 그냥 빨리 해야 돼. 아, 내가 저거 좀 팔아볼까? 내가 이거 좀 이거 해서 만들어서 해볼까? 하는 순간 누군가 해요.
<laughs> 맞아.
진짜로.
그러니까 우리 약간 그런 공통점이 있어요. 생각하면 그냥 해요, 바로.
제가 쇼룸 했을 때도 아, 나 이거 해서 뭐 해버릴까 했는데 저 진짜 그날 오한마 사다가 쇼룸 다 깨부셨어요. 싱크대 다 깨부시고 다 만들었어요.
보면은 아 진짜 추진력이 있는 사람들이 뭐라도 진짜 하고 뭐라도 성과가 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오늘 진짜 꿀팁들도 많이 알려주셨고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재밌네요. 나 이러다 유튜브 하는 거 아니야?
유튜브 하세요, 빨리.
<laughs> 저희 쇼룸 놀러 오세요.
<laughs> 네, 여기 동탄에 있는 쇼룸이거든요. 하이진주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자, 오늘 인터뷰 첫 번째 인터뷰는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언니 한번 믿어보자. 저는 돈 많은 언니. 여기는요?
돈 잘 쓰는 언니. <laughs>
<laughs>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